제가 오늘 역대급 코인 하나 찾아왔습니다. 사 년에 한 번 오는 돈 벌 기회고요. 이 기회를 무조건 이용하셔서 차를 사시던지 아니면 뭐 대출금을 갚으시던지 집을 사시던지 여러분 인생이 조금이라도 달라지는 결과가 이번 뜨거운 불장에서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아시겠지만 과거 세 번의 반감기는요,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대세 상승이 나오곤 했죠. 이번 네 번째 반감기도 마찬가지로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시장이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 여러분들 무조건 주목하셔야 되는 타이밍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코인은요, 절대 손해볼 수가 없는 코인이에요. 왜냐? 이 코인은요, 그냥 주구장창 올라갈 수밖에 없는 논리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논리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섹터는 여러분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제가 이 에이아이 섹터에 대해서는 꾸준히 강조를 좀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정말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바로 대선 후보자 중에 한 명인 해리스가 이 에이아이에 대한 구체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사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선거에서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아무 상관이 없다라 그랬죠. 그 둘의 교집합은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누가 되든 상관없이 에이아이 산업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해리스가 여기에 말을 하나 더 얹습니다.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첨단 산업에 무려 천억 불이라는 키워드가 붙으면서 뉴스 기사가 나왔어요. 해리스가 이번 경제정책 연설에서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등 첨단 산업에 세제 혜택을 무려 천억 불이라는 비용이 소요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한 건데요. 천억 불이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거 하나로 따지면요, 여러분 백삼십삼 조입니다. 이 정도 되는 규모를 계속해서 에이아이 쪽으로 지원을 해주면서 에이아이의 capa를 늘려나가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해리스는요, 이 바이든 행정부 당시에도 에이아이 산업 관계자로 일을 하면서 에이아이 쪽에 있어서 상당히 핵심적인 인물이기도 했죠. 자, 그리고 트럼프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부통령 후보는요, 에이아이 규제보다 무조건적인 개발이 우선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메타 등 오픈소스 개발사 후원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저 발언 이후로 아이티 커뮤니티는 트럼프를 상당히 지지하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트럼프는 에이아이 분야 맨해튼 프로젝트라는 것을 구상을 하면서 중국과 경쟁을 하려면 에이아이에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직접적인 언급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상관없다. 트럼프가 밀고 있는 것과 해리스가 밀고 있는 것, 이 교집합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상관없이 대통령 선거의 결과값만으로도 떡상하는 그 상승분을 전부 다 먹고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챗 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투자가 늘어날까? 라고 질문을 해봤는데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대답해줬어요. 우리 챗 지피티가. 트럼프 행정부는 기업 친화적인 정책을 선호해왔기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된 규제가 완화되고 세금 정책이 좋아질 수 있고 정부의 국방 예산이 에이아이 기술로도 갈 수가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이고 일자리까지 창출을 할 수 있고 에이아이 산업을 필두로 한 다른 대기업 간의 협력까지 가능하다. 챗 지피티가 대답한 부분은 트럼프가 되면 에이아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 그럼 제가 또 반대로 해리스는 어떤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해리스가 당선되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투자 지원 늘어날까? 그런데 여기서도 챗 지피티는 뭐라고 대답했냐? 에이아이 산업 투자 지원 늘어날 가능성 크다. 정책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다. 해리스는 기술의 윤리적인 사용과 사회적 책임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명확한 정책 지원 프로그램 마련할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기술 혁신 촉진, 교육과 인재 양성, 기후변화 대응, 사회적 불평등 해소 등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투자와 지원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을 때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에이아이 쪽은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물어봤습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투자가 확대될 산업은 뭐가 있어? 라고 제가 물어봤는데 챗 지피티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첫 번째로 그냥 맨 처음으로 때려받은 대답이 기술 산업, 특히 에이아이였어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리고 머신러닝, 클라우드 컴퓨팅 등 기술 혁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분야로 기업들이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을 위해서 계속해서 투자할 거라고 먼저 대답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를 어떻게 바라보냐면 얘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투자하면은 무조건 수익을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하나 이슈가 있었죠. 바로 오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누굽니까? 샘 알트먼이죠. 샘 알트먼은요, 무려 기업 가치가 지금 현재 백삼십삼조 원, 이 규모가 되게끔 만들어낸 인물이기도 한데 이번에 오픈 에이아이에서 새로운 모델을 탑재했어요. 오원이라는 건데 이 오원이요, 추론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진 챗 지피티라고 합니다. 이전에 비해서 수학, 코딩 등의 추론 능력까지 강화됐다고 하고요. 이 에이아이의 성장 속도가 상당히 무섭죠. 그래서 이번에 이 추론 기능이 향상된 오원과 챗지피티 포오의 정답률을 비교를 했는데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문제에 대한 정답률이 팔십삼 퍼센트나 됐고요. 박사 수준의 과학 질문에 대한 정답률도 칠십팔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전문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이었다고 해요. 이 말은 사람보다 에이아이가 낫다는 겁니다. 이렇게 오픈 에이아이에서 내놓은 모델 자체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쪽의 성장성과 사업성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자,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되게 멀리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카톡 쓰시죠? 카톡에 이렇게 알림으로 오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은 자동으로 대답해주는 이 모델, 이 모델이 다 에이아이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이아이가 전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핸드폰에 hi 땡땡땡 아니면은 아이폰 뭐 C땡 이런 거 다 얘기하면은 핸드폰이 띠롱띠롱 울리면서 대답을 한다고요. 그래서 정말 이 에이아이는요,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삶에 가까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계속해서 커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 세계 시장 규모가요, 이천이십칠 년에 오백육십삼조 원 규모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해요. 지금부터 무려 사 점 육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는 건데, 따라서 에이아이 산업 자체의 성장성을 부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 당연히 에이아이 코인도 마찬가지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 에이아이 잘난 건 알겠어. 나도 투자를 하고 싶어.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몰라. 그러면은 그냥 이쪽에 투자를 하시라는 거예요. 어차피 에이아이 쪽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 해리스와 트럼프가 계속해서 시소타기를 하고 있죠. 하루는 얘가 올랐다가 하루는 뭐 얘가 떨어졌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지지율 등락에 절대 휩쓸리지 마시고 그냥 에이아이 누가 되든 이 에이아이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 내시는 게 제일 깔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코인마켓캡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에이아이 메타 쪽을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일주일 사이에 수백 퍼센트 급등하는 에이아이 코인들, 이 에이아이 메타 안에 속해져 있는 코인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저는 이 에이아이 코인은 내 포트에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되는 그런 메타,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수많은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진짜 미친 듯이 날뛸 코인, 그거 하나만 우리는 선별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요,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요. 백만 원 투자를 해서 오 퍼센트 먹으면 겨우 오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거 다섯 배를 먹으면요, 여러분, 내 백만 원이었던 시드는 무려 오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다섯 배? 말도 안 되는 수치 아니야? 하시겠지만 절대 아니죠. 왜냐? 아니 실질적으로 올라가는 코인들이 존재를 하니까요. 일주일을 사이에 두고 수만 퍼센트, 수십만 퍼센트, 수천 퍼센트 올라가는 코인들이 이렇게 즐비한데, 우리가 이거 아무거나 하나만 제대로 잡아서 에이아이 코인 제대로 잡아서 두들겨 패서 그대로 발라먹으면 내 시드가 현재 다섯 배뿐만이 아니라 이거보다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에이아이에다가 밈이라는 요소를 살짝 붙이자는 거예요. 자, 왜냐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그래프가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메타 상승률을 기록한 건데요. 이 밈 코인이 무려 천팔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이 밈 메타 전체가 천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래프와 비교도 안 되게 하위에 있는 이백 퍼센트의 코인 있죠? 요 코인은 알더블유에이였고, 그리고 에이아이 메타는 칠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요. 그러니까 정직한 코인들은 올라가긴 하겠죠. 칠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긴 하지만 상승률이 이렇게 에이아이에 버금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아이라는 요소에다가 밈적인 요소를 좀 믹스하자. 그래서 에이아이 코인에 밈이 붙어주기만 한다면 이쪽으로는 성장성, 사업성을 가져갈 수 있어서 상당히 안정적이고, 밈이라는 요소 때문에 빵빵빵 뜰 거기 때문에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로또보다 낫다는 거죠. 따라서 엄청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에이아이 밈코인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바이낸스에서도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동시에 상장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밈코인이 더 이상 위험한 게 아니라 아 이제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도 밈코인들을 인정을 하는구나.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글로벌 거래소뿐만이 아니죠. 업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콧대가 높은 이 업비트에서도 시바이누 이후에 삼 년 만에 무려 밈코인을 상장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Cat in a Dog's World 뮤코인을 상장시켰는데 얘는 사실 밈적인 요소가 상당히 강한 고양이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런 코인을 업비트가 상장시켰다? 아, 이제 밈코인 얘네들이 제대로 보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결과를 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기관 투자자들 역시 밈코인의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지난 유월 기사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의 밈코인 투자 무려 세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하고요. 현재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 역시도 시바이누 도지 같은 밈코인들을 대선 후원 자금으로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밈코인을 부정할 수 있는 사람 어디에 있나요? 이거를 부정하는 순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그대로 잃어버리는 거예요. 따라서 이 에이아이 밈코인으로 우리 여러분들 제대로 한번 대박 내시면 되는데, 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의 기사들 여러분들 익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는 이 밈코인 투자자 사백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사백십구 배입니다. 여러분, 내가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사백십구 배가 되면요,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 밈코인 하나만으로. 그런데 때마침 이번 시월이 사 년 만에 찾아오는 대박 불장의 기회, 모든 상승 요소가 딱딱딱딱 맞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골라온 이 코인이 대형 코인 거물과 엮인 에이아이 밈 코인입니다. 저는 에이아이 코인들 중에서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할 것이라고 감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잠재력이 그만큼 어마어마하다는 뜻이겠고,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된다. 제발 소액이라도 보유를 하셔서 엄청난 상승분을 다 먹고 나오셔라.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코인 캐시우드가 오픈에이아이 다음으로 지분을 투자한 동시에 챗 지피티 대항마로 새롭게 출시된 그록 에이아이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다음이 될 거야 라고 예고한 코인입니다. 최근에 이 코인이 슬슬슬슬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인데 놓치시면 안 돼요. 힘 모으기가 어느 정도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늦지 말고 담아야 되는 코인이고요. 이 밈코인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승폭 자체가 다릅니다. 이 코인은 일 원 미만의 소수점 코인이라서 소수점이 하나만 날아가면 무려 열 배, 두 개가 날아가면 백 배, 세 개가 날아가면 천 배가 됩니다. 백 배, 천 배라는 이 수치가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사이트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진짜 수익률이고, 이런 코인들을 우리가 한번 잡을 때 내 인생이 바뀐다. 영이 하나씩 없어지는 마법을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겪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밥값 조금 아끼시고 커피값 조금 아끼셔서 이 코인만 사셔도요, 저는 로또보다 낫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로또 사실 바에야 그 돈으로 요거만 모아 가셔도 하반기에 여러분들의 계좌 진짜 미친 듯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이 대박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 놨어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에이아이 밈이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제가 대놓고 공개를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요, 제 영상을 그대로 다운받아가지고 쓰는 뭐 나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에 이렇게 워터마크까지 박아놨죠. 그래서 그런 사고를 좀 방지하고자 제가 개인 연락처를 이렇게 띄워놨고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에이아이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에이아이 밈코인, 우리 여러분들이 돈 벌어가실 수밖에 없는 섹터, 없는 산업, 없는 코인이에요. 다른 거 안 사셔도 요거는 무조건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